Coolenjoy 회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Coolenjoy 게임 신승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아주 엄청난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제품이 바로 어... 레이저에서 나오는 벤시라는 헤드셋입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보세요. 엄청나게 깔끔하죠? 제가 이 제품을 딱 보, 보자마자 약간 사이보그틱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약간 사이보그틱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어, 그리고 외관이 진짜 되게 깔끔해요. 좀 독특한 디자인이 채용되었고, 색깔이 이제 검정색 계열하고 이제 약간 회색 계열이 들어가서 약간 메탈스러운 느낌은 들지만 또 약간 특수 플라스틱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 그리고 측면 여기 연결 부위를 보시면 이렇게 알루미늄과 이제 특수 강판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구성이 참 뛰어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길이가 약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양쪽을 하면 약 팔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머리가 아무리 크신 분들도 쓰는데 문제가 없어요. 제가 한번 쓰면, 저는 좀 머리가 좀 작은 형인데 이렇게 늘어난 상태에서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laughs> 그만큼 크기가 아주 큰 머리를 가진 분들도 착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특징을 보시면 여기 지금 엘이디가 보이시죠? 지금 엘이디는 여기 측면에 스타크래프트라고 표시된 이 부위와 그다음에 이렇게 전면, 전면, 그다음에 후면부, 이렇게 측면에 달린 이 여섯 개 엘이디 조명, 그리고 이렇게 하단부에 보시면 또 엘이디 바 같은 게 하나가 있어요. 이 부분 총 세 군데의 표시 엘이디를 하는데 색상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것도 무려 색상을 그라데이션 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천육백팔십만 개의 색상까지도 변경이 가능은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어폰, 여기 이어, 이어패드를 보게 되면 두께가 약 한 이 센티미터가 돼요. 그리고 약간 세무 같으면서도 세무는 아니고 어, 아무튼 되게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게 오래 착용을 해도 크게 무리를 준다거나 그 착용감에 있어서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에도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게 잘 들어갔다가 잘 또 잘 늘어나고, 이게 메모리 폼 이어패드라서 이거 같은 경우는 다시 원상태로 복귀를 하는 그런 구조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엘이디 부분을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세, 세 가지 색상이 있다고 했는데, 엘이디는 그 레이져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그 소프트웨어 다운을 받을 수가 있고요. 보자. 주 색상은 제가 어, 초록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초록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전체적인 색상을 바꿔보겠습니다. 초록색이지만 아마 사이드에 나오는 거는 약간 색상이 좀 덜 들어간 그라데이션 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덜 들어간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마 카메라로 보셔서 색상에 그렇게 차이점은 없어 보이지만 이게 약간 사이드에 있는 게 약간 좀 더 밝은 톤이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어디 보자. 이렇게 보시면 이, 이 부분이 사이드입니다. 사이드를 제가 빨간색으로 바꿨죠. 이렇게 여러가지 색상으로 각 천육백팔십만 개의 색상으로 자기가 원하는 사용자에 맞춰서 그 사용자가 엘이디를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마이크가 있는데 이 마이크가 되게 잘 구부러져요. 보면은 이렇게 유연성이 엄청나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유연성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아마 마이크 부분 사용하시는데 자기 입 앞으로 이렇게 가져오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실 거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또 특징으로는 마이크가 탈부착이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면 금 도금되어 있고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마이크를 쓰실 때, 안 쓰실 때는 그 마개, 고무 마개가 같이 함께 포함이 됩니다. 고무 마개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마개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이크는 사용자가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사용자 체형에 맞출 수 있도록 이 이백, 약 구십 도, 이백칠십 도까지 돌아갑니다. 보시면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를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무리 없고 아주 편리한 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직접적으로 테스트, 뭐 테스트한 결과 페이지에서 직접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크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제 입력 범위죠. 입력 범위 그 펄스 대역폭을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확실하게 깔끔하게 들어가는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저도 테스트를 이제 여러 사람들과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게임톡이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사용을 해본 결과 그 사용자들이 제 목소리가 현저히 깔끔하고 이렇게 발음도 정확하게 딱딱 끊고 맺음이 정확하게 들리는 그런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헤드셋에 따라 들리는 사운드의 성향은 틀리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입추, 그러니까 입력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처음 목소리 자체가 이렇게 만약에 뭉개지거나 하면은 이렇게 뭉쳐서 나오는 성향이 있는데 그 제가 오-, 올린 그 펄스 값을 보면은 펄스 값에서 정확하게 그 그래프가 이렇게 끄-, 작고 크고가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제품을 가지고 며칠 동안 이렇게 잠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테스트한 거 보시면은 되게 많은 걸 느끼실 거예요. 그만큼 혹독하게 제가 요즘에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테스트 결과 저한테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베이스가 아주 크고 보강된 그런 헤드셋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저음 영역대에서는 그 엠피쓰리, 그러니까 음향 같은 거 저음 영역대 발라드곡 같은 거를 들을 때는 약간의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 중음이나 고음 부분에 대해서는 그 베이스음이 그 이큐 조절을 해서 좀 더 보강된 음을 이렇게 보강을 해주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강한 웅장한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고요. 음, 뭐 백 번 말하는 것보다 한번 들어보시는 게 낫겠죠.
그, 그래서 제가 음악을 잠깐 한번 틀어볼 거예요. 물론 캠코더의 음악 그 입력하는 캠코더 자체 내에서 입력하는 그 영상 그 펄스 값에 따라서 좀 더 음향이 들어가는 그 선명도는 좀 틀려지겠지만, 여러분들께 이 음향이 얼마나 크고 웅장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볼륨키가 있어요. 볼륨키로 볼륨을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게임톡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볼륨키를 직접 사용을 하면 그 그래프가 직접적으로 움직이면서 그 사용자 그 환경에 맞춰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떠세요? 들리세요? 헤드셋 소리가 많이 커요. 뭐 지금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내에서 다 들으실 수는 없지만 그 충분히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운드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소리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면을 그, 예, 청각적인 면을 시각적으로 나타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일관적인 부분에 대해서 리뷰가 진행된 부분도 있지만 개인적 소견에 대, 대한 거는 모두 근거적인 데이터 자료를 이렇게 포함을 했기 때문에 그 근거적인 데이터 자료를 보면서 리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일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